울산애기 안녕. 지금 울산시립미술관 가는 길이에요. 썬길. 2022년 희망과 행복이 가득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저 건물이 울산시립미술관이에요.
화장실 특이한 점, 어린이 화장실 있다는 점. 와, 손 씻는 데가 낮고. 귀여워. 대박.
뭐 어떻게 나와?
진짜.
오, 짧은 양말?
완전 귀엽다. 일렬로 내려가야 되나? 자동차 피 흐르는 거래요. 우와, 신기하다. 무슨 느낌이야?
이거 나 조롱하지 마.
응.
이게 물 있는 느낌이지. 아래를 봐봐.
신기하다.
근데 물이 아니지.
<laughs> 응.
맞지?
3전시실 가고 2전시실 가고 이제 1전시실. 와, 주말에 이렇게 오니까 사람들 진짜 많이 보러 왔어요. 해설해준다. 예쁘다.
사람 없어.
진짜? 가자.
이게 끝이네.
이게 끝이래.
근데 신기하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이렇게 감도. 맞.
오, 어두워졌어. 어두워. 오. 열아, 참깨. 이게 보고 나왔는데 벌써 이제 노을이 지려고 해요. 1시간 정도 봤지?
신랑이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했대요. 남자들은 조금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 이런데 전시 와가지고. 생각보다 근데 잘 참고 따라와줘서 고맙네, 신랑. 천천히 우리는 거의 한 다 둘러봤다고 봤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작품 같은 그런 거라 가지고 마음이 되게 좀 멜랑콜링하고 <laughs> 난해하고 이해할 수 없는 작품들. <laughs> 우리만 그런 거 아니야, 여보. 진짜 너무 어렵다는 거. 그 미술관 앞에 편의동이라고 있어요. 급 허기졌어. 그때 우리 아이스링크장도 1시간 타는데 허기졌잖아. 마찬가지야. 에너지 소모는 마찬가지. 운동을 하나, 전시를 보나. <laughs> 1시간 정도 잡고 오면 될 것 같아요. 충분히 맞죠?
여보는 안 피로해? 엄청난 이 육체적인 이 피로가 없어? 가만히 있는 거야?
<laughs> 보통 남자들 이렇게 느끼겠죠.
우와.
보통 남자들은. 이 폐쇄적인 공간 안에서 1시간 정도 막 돌아다니면서 이거를 봤다는 거는 진짜 남자들한테는 대단한 일인 거지.
여보랑 이런 것도 보고 그래서 좋은
<laughs> 들었죠? 들었죠? 이런 남자를 만나야 돼요. 신랑이 안에 있는 작품보다 밖에 있는 이 지구봉이 더. <laughs>
물방울이. 아, 물방울이야?
아, 물방울. <laughs>
아, 여기 있어서.
아, 감사합니다.
그 작품이 더 뛰어나, 봐봐. 학교 미술대학교 교수래. 꿈의 정원, 비눗방울.
근데